안녕하세요. 한의사 김지원입니다. 당뇨인이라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기가 있죠. 바로 췌장입니다. 췌장은 우리 몸의 소화와 혈당 조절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당뇨인의 췌장은 더 약하고 더 많이 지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의 지친 췌장, 어떻게 하면 힘을 북돋아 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췌장을 살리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췌장은 명치와 배꼽 사이, 위장의 뒤쪽, 복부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. 복부보다는 등 쪽에 더 가까운 곳이고요. 깊숙이 다른 장기들에 둘러싸여 있는 췌장을 회복시키기 위해 주변 혈류를 좋게 해주고 주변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켜 볼 거예요. 운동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첫 번째 운동입니다. 자리에서 일어선 채 양손을 등 뒤로 보내 깍지를 껴주세요. 깍지 낀 손을 아래 방향으로 누르며 가슴을 열어주세요. 턱을 살짝 들어주시면 더 좋습니다. 쭉 날개뼈 사이 등 근육이 늘어나는 것이 느껴지시나요? 십오 초간 유지해 볼게요. 다시 힘을 툭 풀어주세요. 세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. 두 번째 운동입니다. 양 발을 벽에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정도의 위치에 똑바로 서주세요. 등과 엉덩이를 벽에 붙이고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벽에 붙여주세요. 이 상태에서 팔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. 등과 날개뼈 사이 근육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나요? 오 초 정도 유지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스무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.
마지막 운동입니다. 이번에는 편안하게 누워서 진행할게요. 먼저 누워서 무릎을 세워주시고 양팔은 편안히 벌려주세요. 세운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. 복부가 쭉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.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이십 초간 유지해주세요.
무릎과 고개를 바로 해주세요. 이번에는 무릎을 왼쪽으로 기울여주세요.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. 똑같이 이십 초간 유지해주세요. 긴장했던 복부와 등 근육이 편안히 이완됩니다. 왔다 갔다 두 세트 진행해 볼게요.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척추를 바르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 췌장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까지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평상시에 생활하실 때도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말려있는 가슴도 활짝 펴주세요. 하루에 오 분 췌장을 살리는 시간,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추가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포함해 당뇨를 극복할 수 있는 비법 스무 가지가 담긴 편지를 발송해드립니다. 매일 아침 아홉 시에 발송해드리는데요. 여러분의 당뇨 극복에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. 무료로 보내드리니 꼭 신청해 보시고요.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신청하시거나 에이알에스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를 걸어 전화 한 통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? 영상들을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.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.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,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.
감사합니다.